저희는 2013년부터 비영리 민간단체로 활동하다가 2023년에 사단법인으로 설립을 해서 활동하고 있는 동물과 함께 행복한 세상입니다. 서울시 동대문구의 유기동물을 구조하여 치료 입양 보내는 그런 발라당 입양센터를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발라당 센터에는 고양이랑 개 합쳐서 20마리 정도 지금 있고, 그 외에도 가정임보, 그리고 또 위탁처 이렇게 해서 초대형견들, 그래서 총 83두 보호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좀 오래된 자원봉사자들의 모임이었습니다. 그래서 2007년에 어느 사설 보호소에서 만나서 한번 제대로 된 동물 활동을 해보자 라고 해서 자원봉사자들 모임으로 꾸준히 활동을 해오다가 2021년도에 유기동물에 대한 그 사람들의 인식이 좀 좋아지고 서울시에서도 도심 내 센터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의지가 강하셔서 서로 둘이 의기투합해서 발라당 입양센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입소한 동물들이 모두 발라당할 정도의 편안한 보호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발라당이라는 그 의태어 자체가 보면은 강아지가 주인을, 보호자를 가장 믿었을 때 하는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이 센터에 오는 애들이 안락사를 피해서 왔지만 모두 그렇게 보호자를 잘 만나서 이렇게 배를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처음에 발라당이라고 했거든요. 저희는 이제 안락사 명단에 올라와 있는 애들을 주로 구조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작고 품종이고 어린 개체들은 주로 일반 시민이라든지 다른 분들이 이제 충분히 데려가실 수 있으니까 거의 안락사가 확정적인 아이들, 정말 누구도 데려가지 않는 그런 믹스견을 위주로 저희는 주로 구조하고 있습니다. 이 동물 보호 활동이 행정의 틀 안에서 좀 이루어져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웬만하면은 구조하고 행정적인 절차를 마무리하고 저희가 이제 데리고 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뭐 총각을 다투고 생명을 다투는 긴급한 동물들은 물론 직접 구조하지만 그 뒤에도 항상 행정적인 절차에 따라서 저희가 동물 등록을 하고 그렇게 해서 데려오는 점이 저희 단체의 좀 특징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 산책을 그 다음 카페 동물과 함께 행복한 세상에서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월 단위로 받고 월에 한 20일이 지난 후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 캘린더 형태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거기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오시면은 산책 봉사랑 주로 이제 그 사진을 찍어주시는 봉사 두 가지 형태로 받고 있고, 인근에 저희 그 정릉천하고 청계천이 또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한 딱 코스가 1시간 정도 산책하기 딱 좋은 코스로 그렇게 산책을 하시면 되고, 또 다른 인근에 그 선농단 역사공원이라고 하는 이제 푸른 녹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산책을 하시고 오면 딱 한 40, 50분 코스로 좋은 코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산책 봉사는 환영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봉사로는 이제 저희가 작년에 63회 야외 그 유기견 입양 캠페인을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도와주시는 봉사자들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입양 캠페인 할 때 짐을 나른다든지 또 부스를 지켜주신다든지 또 그 동물 관리를 해준다든지 이런 분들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수시로 저희가 봉사를 모집하고 있다는 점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주요 정부 정책을 논할 때 그런 회의 자리에 많이 나가고 있고, 또 이제 타 단체들과 연계해가지고 뭐 개식용 종식이라든지 동물보호 캠페인, 개뿐만 아니라 기타 동물들에 대한 캠페인들을 함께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저희가 한 2년 전부터는 이제 자치구의 지역 축제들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에 참여함으로써 동물에 대한 인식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발라당 입양센터가 아무래도 시설적인 면에서 서울시 동물복지지원센터보다는 시설에서 좀 뒤처지기 때문에 저희가 새로 생긴 그곳에서 강연이라든지 뭐 이런 행사들을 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그 설채현 선생님하고 김명철 선생님 두 분을 모셔다가 특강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도 똑같이 동물복지지원센터와 연계해서 그런 특강이라든지 많은 다양한 외부 활동들을 함께 해나갈 생각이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는 아무래도 좀 특별한 동물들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2017년도쯤에 당나귀를 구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승마장에서 좀 학대를 받던 친구고, 그래서 저희가 구조해서 이제 치료하고 경주마들과 함께 이제 배에 태워가지고 제주도로 입양을 보냈던 경험이 있거든요. 굉장히 이게 말이라는 종자, 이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말이라든지 당나귀 종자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웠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5년 뒤에는 저희가 안정적인 좀 재원 마련이 돼가지고 센터가 이제 담당 부서를 전담 부서로 좀 바꿔가지고 좀 한 인원이 한 두세 명씩 차는 그런 부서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그간 못했던 여러 가지 뭐 농장 동물이라든지 뭐 조류라든지 더 많은 동물들을 구조할 수 있고요. 그 단체가 작아 사실 홍보도 안 됐지만 저희가 알려지지 않은 포유류들도 상당히 많이 저희가 구조를 했거든요. 그런 점에서 다른 단체에 비해서 정말 선도적으로 동물 운동을 하고 있다고는 보는데 재원 마련이 안타까운 것이 참 저로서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그 유기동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동물들에 관련돼서 실천적이고 의미 있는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단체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런 그 조직을 꾸릴 수 있는 그런 부서를 만들기 위한 재원이 꼭 마련되면 좋겠습니다.